자, 이쯤 되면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사회 경험을 하고 한번 살아본 사람이라면 결론을 내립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것 아니면 이 땅에서 풍성하게 풍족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자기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그냥 사는 것밖에 없다. 이것밖에 안 남는 거예요. 내가 애쓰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살아가지고 그나마 돈 모아지면 그걸로 풍성하게 살 수밖에 없겠구나, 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 뭐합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사는 거죠. 이것이 세상을 산 사람들의 결론입니다. 우리 앞시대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우리 모두가 먼저 살던 사람들이 우리에게 알려준 교훈이 바로 이겁니다. 대출받아서 살 수도 없고 누가 공짜 주는 것도 없고, 그러면 세상에는 공짜가 없으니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삶을 살자. 이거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세상은 내가 열심히 사는 것밖에 없는 거죠. 내가 노동하고 일하고 애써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 그것이 우리의 경험이 되다 보니까 영원한 것이 있다는 것을 잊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랑은 영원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영원하는 것이 잘 들어보면 실제 영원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믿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문학적인 표현이지, 멋지게 말하는 것뿐이지, 진짜 영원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에게 말합니다. 무엇이 있다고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것을 약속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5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이 땅은 다 제한되어지고 부족하고 모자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있어요. 그분이 약속한 것이 있어요. 무엇을요? 영원한 생명. 영원하는 것은 부족함이 없고 제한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무한하시고 영원한 신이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사람 속에 들어오셔서 지식이 부족하고 덕과 우리의 몸의 건강이 제한되어 있고 고통을 받고 있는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성경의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굴레를 벗어나는 길입니다. 이것이 죽음을 통과하면서 자신이 영원의 세계 속에 들어가게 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인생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계시기 위해서는 먼저 되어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영원하신가요? 아멘. 예, 영원하시죠. 그럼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가 뭐가 되어져요? 영원한 생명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비록 우리의 육은 쇠하고 죽음을 거쳐가겠지만 그 하나님이 영원하시기에 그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면 인생이 육이 영원한 존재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이 되어지기 위해서 성경이 오늘 요한일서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먼저 들어오셔야 이 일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은 그냥 내 안에 모일 수가 없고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영접해야 내 안에 하나님 오신다는 얘기입니다. 세상 모든 이들은 물질 세계 속에서 허덕이다가 압니다. 아, 안 되겠다. 신에게 다가가자. 신을 추앙하자. 신을 섬기자. 그리하면 그 신이 가진 영원성 때문에 우리도 영원할 것이야 라고 그렇게 그들이 알고 고백을 합니다. 어디에 있는 신이요? 자기 몸 밖에 있는 신을 앞에 다가가기 원하고 기도하기 원하고 그리고 간구하기 원하고 제물을 드리고 무엇인가 도움을 받기 원합니다. 그런데요, 기독교는요, 오늘 우리의 복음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버지 누구 얘기해요? 우리 족보에 있는 그 아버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안에, 내 안에 있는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 전제가 뭐예요? 아들이 없으면, 아들이 누군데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누구도 없어요? 아버지 하나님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누구도 계세요? 누가 따라와 계세요? 하나님이 따라와 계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셨습니다. 누굴 영접해요? 예수를 영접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다 그랬습니다. 영접을 믿는 거예요. 무엇을 믿어요? 곧 예수 그분이 사람으로만 계신 분이 아니고 훌륭한 인생을 살아가신 그분이 아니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불쌍히 여기신 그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시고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죄악을 십자가에 달려 다 해결하시면서 부활하시며 우리가 되어질 모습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사람이시지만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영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믿어요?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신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영원한 갓이니까 그냥 갓을 믿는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 되신 100% 사람으로 오신 예수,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를 내 안에 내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것을 종교적 영어로 뭐래요? 내 안에 영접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 영접되어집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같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는 이런 비유를 잘 씁니다. 우리가 장이 튼튼해야 되잖아요. 유산균을 먹습니다. 대부분 유산균은 입에서 죽고요, 위를 통과하면서 염산에 다 죽어버립니다. 장까지 못 가죠. 요즘 어떻게 합니까? 캡슐에 싸죠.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캡슐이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친히 사람으로 오셔서 하나님을 자신 안에 품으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당신이 예수가 살아계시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내 안에 사시는 겁니다. 뭐 주시려고요? 영생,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한일서 2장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적그리스도가 나오죠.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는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우리 21절과 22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그런데요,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부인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예수가 바로 사람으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그분임을, 이 성육의 비밀을 부인하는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이십니다. 적그리스도이죠. 하나님 예수께서 바로 사람이 되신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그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아버지 곧 하나님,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시게 되어지죠. 이것이 우리가 이 복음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들려진 그 내용입니다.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 비결이고 아들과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게 되는 비결입니다. 그에 반해 적그리스도는요, 바로 그리스도를 대항하지요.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게 하는 것이 적그리스도 일이죠. 아들을 부인하게 해서 결국 아버지 하나님도 부인하게 하게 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뭘 못 가지게 하려고요? 영원한 생명을 가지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없으면 영원한 생명도 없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을 믿고 고백하지 않으면 아버지 하나님은 내 안에 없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분을 내 안에 고백하는 것은 너무나도 내 안에 정말로 중차대한 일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요? 믿을 수 있느냐고요? 없습니다. 이 적그리스도와 대조되어지는 것이 바로 20절입니다. 자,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니라. 이 모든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세상 만물의 이치와 모든 과학의 지식과 또 죽음 이후에 모든 세계를 다 한다? 그게 아니죠. 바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성육의 비밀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비밀은 내가 연구하고 공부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뭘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까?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알게 되어집니다. 기름 부으심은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우리의 성령을 통해서만 오늘 내 안에 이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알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쁘시겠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영원한 생명이 생깁니다. 근데 홀로 못 들어오십니다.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오셔야 되는 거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도 사람이 그것을 추억하고 기억하고 공부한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자기 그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누가 더 오셔야 돼요? 성령이 더 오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성부로서 역사를 하시고 성자로서 오늘도 이 땅에 오셔서 피의 죽음을 감당하시고 또 성령을 통해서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의 합력하여 일하신 역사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분의 기름 부음을 받는 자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으로 세우신 이가 누구예요? 세상이 아니고 성령을 통해서 성령을 받고 예수가 정확하게 누구인지를 고백하는 우리에게 이 같은 직분과 이러한 역사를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이신 이 신비사건을 고백하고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원한 생명의 교제를 누리는 자가 오늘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기름 부음이 지금 우리 안에 있습니까? 이게 있어야 믿게 되어지고 이게 있어야 영원한 생명을 지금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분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계신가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을 교제하고 교통을 해야 이 모든 지식과 앎과 믿음이 발생이 되어지고 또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아니면 우리 안에 일어난 신비, 아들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것을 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 예수 믿고 있어. 교회는 다녀 라고 하지만 내 안에 계시는 그분과 성령의 교제가 끊어지면 영원한 생명을 맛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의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지 않은 건가요? 사랑하시지요. 예수가 일을 안 하신 겁니까? 다 하셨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예요? 성령과 교제하지 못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내 안에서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성도가 예수 믿지 않는다고 하면 다시 시작해야 되고, 성도가 오늘 가지고 있는 문제는 성령과의 교제가 없음을 통해서, 약함을 통해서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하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초등학교답게 학생에게 말하듯이 이야기해 볼까요? 기도 많이 하시나요? 성경 읽고 묵상하시나요? 하나님의 예배 생활이 잘 되고 계십니까? 주의 말씀을 잘 전하고 계세요? 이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적그리스도 역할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물질에 집착하고 주변 사건에 매몰되어지고 아프고 힘든 현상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이지요. 하나님이 사랑 때문에 나를 영생 주기 위해서 사람이 되셔서 내 안에 오셨다고 하는 이것을 놓치고 있으면 놓쳐야 하는 모든 것이 다 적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면서 마무리를 집니다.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육의 과정을 통해서 오직 그 방법으로 인생을 구원하심에 있어서 의로우세요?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신실하세요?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성육 인간이 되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어서 포기하지 않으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몸에 적용하면서 사는 삶을 행하는 자, 그 사람 영이 육이 되어 사는 삶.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성령을 교제합니다. 근데 그것이 머릿속에만 있는 어떤 생각이 아니라 내 몸으로 적용하면 믿음이 발휘되어 사는 삶. 믿음은 뭐예요? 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내 감정, 느낌이 아니에요. 그것이 옳고 그것이 맞습니다라고 아멘 한 다음에 나의 삶을 살아보는 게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손해보겠지. 그래도 그 일을 해보는 게 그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사는 사람을 뭐라 그럽니까? 우리 마지막 절입니다. 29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의로우신 줄 알았다면 또 의를 행하는 자, 의를 행하는 거예요. 아, 내가 머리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구나. 나 혼자 기도하는 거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뭘로? 내 몸으로 나도 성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배 가운데 말씀을 받고 기도 가운데 응답받는 것은 뭘로? 내 몸뚱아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성육의 삶을 행하는 자. 그 사람 뭐라 그럽니까? 시작. 그 하나님에게서 난 자인 줄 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서로를 압니다. 성도는 서로를 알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우리가 인정받지 못하는데 교회에서 인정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뭘로 인정받아요? 말씀을 받고 성령을 받았는데 그것이 아 좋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육으로 한번 살아보는 거예요. 손해보지만 애써보는 거예요. 마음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살아보는 거예요. 뭘 가지고? 이 육을 가지고. 그게 뭐예요? 내 성육이에요. 그렇게 산 사람 뭐라 그런다고요? 성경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예요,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뭘로 하는 거예요? 몸으로 하는 겁니다. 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신앙은 뭘로 하는 거예요? 몸으로 하는 거예요. 몸은 뭔데요? 영도 있고 이성도 있지만 이 육신도 있는 거예요. 돈도 있는 거예요. 시간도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때 뭐라 그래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예요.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